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득점의 기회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적은 지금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. 부드러운 모래에 촉감을 떠올리고 연속 공격으로 괜찮았네요.
가라앉아. 두 배로 갚아줄게요.
연? 당신의 약점에 드러났네요.
겁쟁이들은 물러가라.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.
나의 해변에서 당장 사라져.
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.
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당신의
응?
기세를 몰아 추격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다들 춤추는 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
귀찮아 죽겠네.
지금이에요.
서로에 조심하세요.
미흡하군요. 직장이네요.
하이프님의 휴가를 방해하지 마.
두 배로 갚아줄게요. 도망칠 생각 마세요.
어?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.
둥지 가까이 오지 마. 여름 서프라이즈! 받아주실래요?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. 득점의 기회예요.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범이 가는 대로. 당신의 약점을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바쁘지 않을 거예요. 금방 끝날 테니까.
물러서.
지금이에요.
기세를 몰아 추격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.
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 주세요.